일단 이렇게 깰게요. 얘 먼저, 얘 인항나침반, 그 다음 모순된결합체, 그 2층에 있는 인항나침반, 그리고 모순된결합체, 그리고 1층에 있는 모순된결합체, 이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쉽게 끝났네요. 이렇게 하니까. 예. 아, 됐다. 예, 됐습니다.
단순한 테스트일 뿐이야.
예, 이게 의외로 간단해요. 됐습니다.
단순한 테스트일 뿐이야.
맵 전체 위치로 보면 가운데 살짝 위 느낌이 나가지고, 예, 쉽게 깼어요.
이것도 업무 능력이야.